안녕하세요. 백여우TV 이블리입니다. 오늘 담백하고 시원한 동치미를 처음 해봤는데요. 일단 깨끗하게 손질된 무를 큼직큼직 잘라서 소금에 한 40분간 절여 놓고요. 그리고 고추 삭힌 거, 그리고 쪽파, 양파, 그리고 배, 사과, 그리고 통마늘, 그리고 통생강 이렇게 다듬어서 간을 가미를 해서요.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사이즈를 이렇게 무 사이즈를 이 정도 크기로, 네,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 여러 영상들과 또 어른들 또 말씀을 또 참고해서 만들어 봤는데요. 익으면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한창 김장철이죠. 여러분들도 누구나가 할 수 있어요. 백여우TV 이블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